아이, 왜 우는 거야? 어이구, 맞아, 맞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울지 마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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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누가 그랬어? 누가 오그라 그랬어? 아빠 아까 내 뽀뽀해서 그랬어? 아빠 뽀뽀하지 마. 아빠 뽀뽀하는 거 싫어? 알았어, 미안해. 뽀뽀 안 할게. 알았어, 알았어. 뽀뽀 안 할게. 뽀뽀 안 할게. 그래, 그래. 알았죠, 알았어. 뽀뽀 안 할게. 아빠 뽀뽀. 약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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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. 왜 그래, 그래. 무슨 일이야? 누가 그렇게 오라 그랬어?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애기 잘한다. 너 왜 그러는 거야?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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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, 어디로 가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새 옷 입었는데.
그거 하면 너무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아, 뽀뽀 안 하기로 했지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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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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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울어, 왜 울어, 왜 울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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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죽는다. 아빠 지금 재활 중인데, 종아리 운동해야 되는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다니엘, 여기 앉아볼까?
그만, 이제.
알았죠, 알았죠, 알았죠.
<laughs>
알았죠. 하나, 둘, 셋.
이제 데려갈게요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 다니엘, 어떻게 해야 돼? 너 왜 그러는 거야? 무슨 일이야? 누가 그랬어? 나 아니야. 아까 뽀뽀 안 하기로 했잖아. 미안해. 뽀뽀 안 할게. 알았어. 뽀뽀 안 할게. 뽀뽀 안 할게. 그럼 이제 이렇게 있어줄래? 가만히 있어줄래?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. 어떻게 해줄까? 아빠가 어떻게, 각 세웠어? 각 세웠어? 각 세웠어? 엄마 밥 갖다 준대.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. 밥 줄게, 밥 줄게. 결국에는 안 되는구나. 알았어. 엄마 준대, 준대. 이거 맞아?
네.
너 배고팠던 거야?
목도 이게 탈 수 있죠.
이거였어? 애기야, 너 이거였어? 뽀뽀 안 했구나. 뽀뽀 많이 해서 그런 줄 알았지. 새끼 그냥 아주 그냥.
천천히 먹어.
아주 그냥 누가 이렇게 때렸으면 울으래? 어? 혼나고 싶어?
뭐 새 옷 입고 나서, 어? 새 옷 입고 아주 해야지. 왜 울어? 응? 왜 울어? 왜 울어? 알았어, 알았어. 안 건들게. 미안해, 미안해. 주무세요.
엄청난 안정을 취하고 있어. 정서적 안정과 배부름을 느끼는 다니엘. <laughs>
기절해, 기절해. 주무세요. 기절, 기절해. 지금 기절할 타이밍이야. 기절, 기절하세요.
소화 잘 시켜줘야 돼.
천천히 먹어. 먹으면서 트름하면 안 되지. 아빠 여기 얼굴에 대고 트름하면 안 되지. 주무세요. 기절하세요.
오.
넌 가봐야지. 가봐야 돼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지금 아니야. 다 먹었잖아. 다 먹었어. 없어, 이제. 애미야 더 있니?
<laughs> 없어요.
아니, 아니, 잠깐만.
눈을 감을 수 있게 도와줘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아니, 주무세요, 주무세요, 주무세요. 다 드셨어요. 아, 지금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없어. 미안한데.
아껴 먹어야지, 아껴 먹어야지. 나 요즘에 분유값 많이 올라서 안 돼. 좀만 주세요.
와, 근데 2분, 3분 만에 클리어를 했어.
주무세요. 주무세요.
80ml를.
네, 주무세요.
급하게 먹는 건 확실히 있어.
아, 그래요. 주무세요. 알겠어요. 주무세요. 내일 더 줄게요. 오늘은 안 돼요. 할당량 초과라서 안 돼요. 눈 감아야지. 눈 감아야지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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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째 미안해. 미안해. 아, 미안해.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없어, 없어. 어, 씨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라 다 먹었어. 몇 미리 먹었니? 없다니까? 아이고, 미안해. 아니, 그게 아니야. 지금 너 다 먹었잖아. 아, 너 혀 낼름 그만 거리고. 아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아빠 코라도 줘? 진짜. 자야지, 다니엘. 그래, 그래. 그래, 이렇게, 그냥 이렇게만 있어. 안 되면, 안 될 것 같으면 이렇게만 있어줘. 나 지금 운동하는 중이었는데 너 나 지금 방해한 거야. 너 내가 운동을 잘해야 너 분유값 벌어오지. 요즘에 내가 운동을 못해서 분유값을 못 벌어. 그래, 조금만 먹어야 돼. 너도 같이 동참해야지. 아빠 찌찌 없어? 나 거기 봐도 줄 게 없어? 줘? 아, 미안해.
또 울린다.
더 이상 울지 말자. 오늘 너 원래 여기 자인데 오늘 눈물 진짜 흘리네. 응, 자, 자, 잘 시간이야. 잘 시간이야. 그래, 편하게 자. 알았어. 다리도 팔에도 돌리고. 자, 주무세요.
주무세요. 주무세요.
주무세요. 눈 감아야지. 다니엘, 눈 감어. 눈 감아야지. 밥 먹었잖아. 왜 눈을 뜨고 있어? 아빠 찌찌 여기 없어. 그래, 감아. 자, 기절할 타이밍이야. 기절해주세요. 기절해주세요. 네, 기절해주세요. 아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없어. 다 먹었잖아. 이 하지 마. 동정표 안 돼. 하지 마, 하지 마. 없어, 없어. 아, 미안해, 없어. 날 봐도 없어. 아이고, 미안해. 아니야, 미안해. 아이고, 아니, 아니, 아니. 미안해. 불쌍한 표정 짓지 마, 불쌍한 표정 짓지 마. 잘 시간이야. 응, 이따 줄게. 응. 언제 잘 거야?